오늘은 토요일만 열린다는 아비뇽의 벼룩시장 구경하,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모처럼 일찍 일어나가지고 지금 <laughs> 지금 여덟 시인데 그지? 빨리 일어나서 옆에도 여기도 돌산이 많네. 어?
예.
바위산이다, 바위산 여기는.
그러니까 어제 우리 갔던 데는 황토산인데 역시 여기는 다 바위야.
어. 여기도 비닐하우스가 더운데도 비닐하우스가 되게 많다.
In six hundred meters, at the roundabout, continue straight onto Avenue de Tarascon, D five seven zero N.
유리, 유리로 만든 하우스도 많고 비닐로 만든 하우스도 많고. 하여튼 여기 이쪽 이 비옥하긴 한 것 같아.
그러니까 프랑스 복 받은 나라라니까. <laughs>
다 초록초록이야.
그러니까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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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또 땅이 좁냐? 땅도 무지 넓은데 날씨도 좋고 비옥해. 좋겠어. 아, 갑자기 이제 유럽에서 <clears throat> 오랫동안 여행하다 보니까 또 동남아가 그리워지네. <laughs>
근데 어디든지 다 이방인으로서의 삶은 조금 그렇지. 이제 제가 터전을 이루고 살면 또 괜찮지. 어디든.
그래, 모든 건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온통 다 여기가 전 시가지가 어? 세계 문화유산이라고 그러더니 진짜 다 그렇네. <laughs> 완전히 와.
아이고, 야, 프랑스 이거 주차가 공짜야.
진짜?
어, 웬일이야?
진짜 진짜 정말 공짜라는 게 여기 없는 없는 저기 도시인 줄 알았는데 프랑스 나라.
<laughs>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쇼핑하자. <laughs> 여기 그 벼룩시장이 토요일에만 열리거든.
음,
그 보니까 여섯 시에서 어, 아, 일, 아, 일곱 시에서 한 시까지.
음. 열두 시? 한 시? 어.
일곱 시에서 한 시까지 열린다 그랬어.
예술품이 많은 것 같아. 딱 언뜻 보니까.
그러니까.
어제 거기도 그랬는데 진짜 프랑스.
음, 어, 여기는, 어, 이게 되게 오래된 고가구다.
어.
이봐.
고가구야.
유스트가네, 유스트. 그, 그, 어디, 벼룩, 아, 새로 만든 것도 많잖아, 근데, 벼룩시장에 와도.
그래, 벼룩시장이. 그래.
이거는 오래된 거를 파는 거구나.
음, 음. 이 유럽 사람들은 오래된 이런 거를 다 좋아하네.
더 귀하게 여기니까.
어, 더 귀하게 여기더라고. 역사를, 과거를 되게 음, proud 하니까.
음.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이런 거 봐.
근데 오래된 게 더 잘 만들으니까, 오래 전부터서도, 그지?
와인잔. 그렇지, 그렇지. 음. 요즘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거보다는 다 수공예로 정성 들여 만든 거니까, 그지?
그래, 그럼.
어. 더 가치도 있고. 야, 얘, 얘는 좀, 좀 있어 보인다, 다.
음, 그러니까.
그지? 여기는 책이고.
성경책이 많네, 여기는.
아, 이봐. 전부 다 오래된 거 이거 봐.
오래된 성경책, 웬일이야.
오. 와.
오래된 성경책.
이거 되게 오래된 책이네. 야, 이런, 그, 우리, 버, 저기, 막 뉴스 기사들 보면, 이런 벼룩시장에서 뭘 샀는데, 대박 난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것들 많잖아. 그, 아니, 그럴 수도 있겠어.
이것도, 이 그림도 괜찮은 거야.
진짜로. 그지?
이 그림도 괜찮아 보여.
음, 이 사람들이 모르니까. 저 봐, 저 안에 있는 저런 것들. 응? 이런 것들. 이건 다 천이로 수놓았네.
음, 수놓은 거다.
음, 음, 참나.
어머, 진짜.
이봐, 이건 다 자기 사인해가지고 이렇게.
음.
근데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진짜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
어머,
이건 아프리카, 아프리, 아프리카다, 아프리카. 와.
와, 멋지다.
이야, 이거 멋있다, 야.
그러니까.
이거 프랑스가 아프리카 식민, 아프리카가 프랑스 식민지였잖아.
음,
프랑, 아, 아프리카 많은 나라들이. 거기서 가져온 것들을 이렇게 막 해놨는가 봐.
음. 어머, 여기 조개로 이렇게.
음. 야. 진짜 이거는 우리 한국이나 싱가포르나 아시아에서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이다, 진짜. 와.
진짜
어. 멋진걸?
되게 특이하다.
어, 진짜 멋진걸? 야.
털들도 많아. 우리, 우리나라 화해털처럼.
음. 야, 진짜 멋있다.
어머, 여기는 그거를 막 저기다가 조각을 해갖고 붙였네.
음. 와우. 이거 또 이렇게 만들었다, 이거.
웃겨.
독지.
<laughs>
이게 또 알아? 이게.
탈을, 탈을 많이 만들었다, 이것도. 나무로.
음, 그니까. 와.
응. 대단하네.
야, 왜 이렇게 커? 여기에 이렇게 그 골동품들 <clears throat> 가지고 나와가지고 다 이렇게 파는 거야. 이거는 음, 전쟁, 전쟁 물자들, 전쟁
<laughs> 애기가 이거 갖고 놀던 유모차인가 봐.
그런가 보네.
어, 세상에.
음, 옛날 스키.
이거 봐봐. 테니스 라켓 이렇게 사용했나 보다.
음, 옛날에 진짜 테니스 라켓 이렇게 했구나. 음?
보관집인가? 테니스 라켓? 보관함인가 보다.
아, 그런가 보네. 아,
<laughs>
아유, 이건 누드화를, 이게 누드화가 아니라 누드 사진인데. 옛날 또 저기 뭐야, 아줌마 누, 누드 사진을 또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것도 바로. <laughs> 여기 진짜 인형들을, 야, 이건 누구 화가인가 봐요, 뭐. 누구 화가가 쓰던 물건들 그거 하고 이렇게 그림하고 같이 이렇게 놨네.
음, 음.
누군지 모르지만. 이게 옛날에 내가 많이 사오던 것들인데 기억나는가?
다 버렸잖아.
네.
<laughs>
미국 출장 갈 때마다 하나씩 사오고 막 그랬었는데 내가. <laughs>
어, 이거 다, 거의 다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버렸네.
야, 이 칼도 있다. 야, 이봐 여보. 여보 이봐. 멋지다. 응? 옛날에 저기 뭐 돋보기들. 헤헤, 이봐.
음.
야, 멋있다. 이 옛날 물건 골동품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 와서 보면 눈 돌아가겠는데? 응? 눈 돌아가겠어. 아이고, 이거는 박제를 해놨네.
엄마 이거, 이거 진짜 같은데?
여우하고 사냥하고. 그러니까 진짜지 당연히.
진짜지?
이게 다 박제 진짜지. 박제 박제.
아, 이건 옛날에 황 이렇게 해놨구나. 이봐.
음. 석유?
어, 이 안에 기름을 넣어놓고 이 심지 넣어가지고, 어, 아이고 예쁘게 해놨네.
음. 우리나라의 호롱불 같이. 우리나라 호롱불보다 엄청 더 고급스러운데?
그런데 예쁘네.
<laughs> 음.
<laughs> 어, 괜찮네.
어, 이거 괜찮다.
진짜 이거 어, 저 해, 켜놓으면 운치 있겠다.
음. Excuse me? How much is it?
For both uh, one, one hundred eighty.
백팔십 비싸네. 아니,
구십, 구십 유로네.
one fifty best price.
백오십 best price.
<laughs>
이게 칠십오 유로네. 그러면 칠십오 유로면 십만 원씩 하는 거네, 하나에.
음.
근데 괜찮나? 몰라. 비싸긴 비싼데.
It's eighty hundred sixty, eighty hundred fifty or eighty hundred sixty.
eighteen hundred, 어, 천팔백오십 년, 천팔백육십 년 그 정도라네 이게.
음.
음. 오케이, thanks, thanks. 야, 여기 신기한 물건들 진짜 많다. <laughs> 어, 신기한 물건들 진짜 많어. 야, 씨. 이거 그거다, 이거. 이거 저기 뭐야, 그 중국에 예, 옛날 중국에 이렇게 어, 발 못 크게 하는 거, 신발.
음. 발 못 크게? 진짜?
어, 옛날에 이제 중국 어, 아기 때부터 발 작게 만든다고.
애기 때 그거는 일본 아니었나?
아, 중국.
중국?
응. 야, 저 저거는 그거다. 아프리카. 아, 아프리카 아니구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 왜. 새, 모, 새 이렇게 해가지고.
어, 특이하네.
어. 이게 어딘지 모르겠다. 어. 야, 이런 걸 여기서 보내, 진짜. <laughs> 신기합니다.
여기는 진짜 다 오래된 물건들을 나놓고.
어, 진짜 다 골동품. 음, 그림들 봐봐. 되게 오래되게 보여. 에헤, 저건 또 뭐야? 이것도 있고.
이거 그거 아니야?
<laughs> 아줄레스.
음.
이거는, 헤헤, 옛날 우산이다, 해봐. 여보. 옛날 우산.
어, 나무로 만든.
응. 저기 똑같네. 폈다, 어, 저 폈다가 할 수 있는 거.
음, 나무.
이게 철사로, 철사로 이렇게 해놨어. 철사로.
음.
계량으로 뭐 할 때 쓰던 그런 거, 냄비인 거 같아.
음. 음.
여기도 이렇게.
진짜, 진짜 튼튼하게 만들어놨지. 어떻게 보면 무식하게 만들어놨는데 어떻게 보면 튼튼하게 만들어놨어. 그지? 무거울걸? 어휴, 무거워. 씨. <laughs> 저거 어떻게 요리하냐 저거.
이거 놓고 끓인 거지, 끓인 거.
에. 그러니까 무겁다니까. <laughs> 당신 저걸로 매일 요리하면 손목 다 나간다. <laughs> 이, 이거는 저울이네, 저울.
저울이네, 저울?
옛날에 쓰던 저울.
여기 그게 있다.
어, 추네, 추. <laughs> 야, 이 도끼.
꽉 박혀놔.
씨.
묶어놨어.
음.
이게 육십 유로인데
어우.
이게 오십오 유로.
여긴 다 저울질을 저렇게 하는가 봐.
음, 괜찮은데?
음.
육십오 유로.
이건, 어, 이건 뭘까? 이건 뭐였을까?
아, 무거워. 무슨 항아리 같은데?
음.
그냥 뭐 장식품 아닐까?
장식품일까? 음, 얘 다리미였네. 다리미도 있네.
웬일이야, 이거 어마무시하다, 이거 봐.
야우, 이게 낫이야.
우와.
얘 갑자기 레닌이 생각난다. 소련의 레닌.
아, 이거 겁난다, 완전히.
<laughs> 음.
밀 수확하고 그럴 때 이걸로 하지 않았을까?
이건 뭘까?
안 돌아간다.
돌아가겠, 아니, 세게 하면 돌아가겠지만.
아, 돌아가네.
음. 희한한 거 많다.
음.
신발도 여기 있네, 신발. 신발 이거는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 그 신, 저 신발 유명하잖아, 그거.
나무야, 나무야. 나무 신발이다.
희한한 거 많, 오, 조심. <gasps>
큰일 날 뻔했다. 오늘
이건 뭐야?
유리, 유리로 된 무슨 기아장 같은데? <laughs>
참 희한한 거 많어.
이게 동 아니야, 동?
응?
이거?
그렇겠죠, 당연히. 이거 전부 색깔이 그거잖아. 황동, 청동 막 그런 거겠네. 청동, 아, 황동이네, 황동. 다.
어, 우리나라 소주잔이다. 아, 소주잔 아니네.
예, 갑자기.
와인잔이다, 와인잔.
음, 갑자기 이거 보니까 소주 한잔 하고 싶었는데. 에헤, 와, 타조를 또 이렇게 만들어놨어? 여우. 야, 이런 거는 진짜 성당이나 이런 데 걸어둘 것 같은, 그렇지 않소? 안에 촛불 켜놓고,
음.
밑에, 밑에다가
어, 밑에 쳐놓은 데 있네. 쳐놓으면 이제 밤에 어,
바닥에다 딱 놓고. 이게 약간 스테인글라스지, 이게.
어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그러네.
약간 불 켜놓으면 이쁘겠다.
어, 불 켜놓으면 예쁘겠다 진짜. 이게 신기한 것들이 진짜 많네. 응?
Parce que moi, je j'aime pas avoir beaucoup d'amis, mais que ce soit du sûr.
옛날에는 이게 저기 뭐 파이프도 이렇게 만들었네.
Combien tes petits trucs là?
J'ai fait, euh, j'ai mis le prix. Attends, je vais regarder. Euh, c'est à la pièce. C'est quatre euros pièce.
저런 거 사가나.
J'ai dix euros les trois.
괜찮아. 난 괜찮아.
진짜 옛날 거. 응?
근데 퀄리티가 좋아.
Il faut pas en prendre trois, il faut en prendre six, huit, dix ou douze.
퀄리티가 좋아? 제발. 에헤. <laughs> 완전 저건 중동식처럼 보인다, 그지?
Vermeil argent. C'est beau, hein?
Vermeil argent.
Ouais, là, le lot, ça ferait quoi?
이거 전체적으로 다 보면 그런데 하나하나 보면 예쁜 것들이 참 많어. 이런 잔들도, 이런 잔들도. 응? 대박. 그러니까 이건 또 뭐지? 야, 신기한 것들이 많다. 이건 또 뭐야? 이건 뭘까? 칼인가?
Non, mais je crois que sur les photos, si on regarde bien,
이거 뭐야?
칼 아닌데? 어, 얘 뭐 있다.
그냥 장식품인데?
여는 거다.
아,
뭐지? 칼 넣는 건가?
그런가? 아, 저 안에 잉크를 넣고.
Et après, normalement, euh,
신,
아저씨도 잘 몰라.
il s'ouvre aussi ici.
신기하다.
아저씨도 잘 모르고 그냥 막.
신기해. 신기해.
여기다가, 아니야.
어우.
여기다 잉크를 넣는 것 같아. 잉크를 넣고 여기다가 붓 넣고.
아, 아, 이게 붓 넣고.
어, 그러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다가 잉크를 넣으면 안 되지. 여기다 잉크 넣고 여기다 펜 넣고 펜을 넣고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에이, 이야, 신기하다.
아저씨 잘 모르고 어디서 가져왔나 봐, 아저씨도.
어,
<laughs>
신기하다, 신기하다.
어, 열쇠 이게.
이야. <laughs> 참, 얼마나 큰 문이길래.
Vous savez, je viens d'entendre ce matin l'usine dans le
카메라인가 보다, 이거는. 코닥 카메라도 코닥 카메라, 이봐. 코닥, 코닥, 코닥.
ils tombent de nu tous les employés qui sont en
진짜 오래됐네.
어, 진짜 오래된 카메라다. 와. 이거 코닥 사주면,
이렇게 모, 모으는 사람 있던데 사진. <laughs>
야. 저것도 활용, 활용이란다, 저기. 그것도 있고.
어, 이거 청동 찜기인가 봐.
<laughs> 야, 옛날에는 여자들이 힘이 셌어, 셌어, 세야, 세야 됐을 것 같아. 어? <laughs> 에헤, 여기선 또 굴도 파네, 굴도 파로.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음, 굴욕한다, 굴욕하. 아이, 놀래라, 씨. 내 진짜 뱀인 줄 알았어, 이거. 와우. 아, bonjour. 어, 난 진짜 뱀인 줄 알았어. 이 나무로 다 깎은 거네.
음.
어? 나무로 다 딱 깎은 거야. 멋있네. 아, 아무튼 잘 봤습니다. 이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네. 여기 벼룩시장이 되게 활발히, 에, 어? 되게 활기찬 것 같아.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저기 뭐야, 어? 박물관에 갖다 놔도 되겠어. 야, 이런 큰 것들은 그냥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응? 이 다 이렇게 보면 울퉁불퉁 다, 이 다 이렇게 보면 다 울퉁불퉁 다 이렇게, 어? 공장에서 찍어낸 게 아니라 손으로 만든 거야. 이런 것들은 박물관에 있어도 돼, 사실. 응? 야, 역시 하나의 천 유로다. 하나의 천 유로. 우와메. 고호의 책이야.
음, 고흐의 거의 일대기를 다뤄놓은 책 같아.
음,
엄청 두꺼워.
음,
여기가 지금 그 이제 카페?
뭐인데?
이, 그 그렇지.
아, 자주 가던 카페?
카페고 여기가 집이었는데 여기가 그, 아, 누구냐?
음,
고흐가 여기 이제 고흐가 살던 여기 이 층에 살았었는데 이거는 또 이 차 세계대전 이게 파괴되고 여기 건물만 남아있대.
음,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카페 테라스 이 그림 여기 그렸잖아.
음, 음.
여기가 이제 또 고흐가 그렸던 집, 노란 집, 노란 집.
자기 살던 집이고, 방이고.
음. 이 고흐가 그린 그림들과 함께 이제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네. 이 책이 어떻게 왜 그려졌는지.
음, 음, 음,
이거는 이제 별이 빛나는 밤에 첫 이렇게 되게 안, 마음이 안정돼 있을 때 이 그림을 그려져 있었는데 또 다른
Vous connaissez?
음, 음,
별이 어, 빛나는 밤에 그 그림이 또 있잖아. 나중에 그때는 막 되게 마음이 되게 동요돼 있을 때.
음. 복잡, 복잡할 때.
음, 이것도 되게 이제 그 고갱이 고갱하고 싸우고 나서 고, 그 고갱이 앉았던 의자에 이제 표현한 건데 촛불이 이렇게 있고 책이 있고 약간 불안한 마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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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여기 이제 촛불이 켜져 있는데 여기서 봐 기울어졌잖아.
음,
이게 떨어지면 불이 날 거 아니야. 약간 그 불안한 감정 그런 거를 나타낸 그림들이라고 그러더라고.
음. 고호가 되게 현실적이구나.
그치. 유두. 되게 바짝 말랐다. 고 이렇게 해바라기 그리는 그림 멋이 해바라기를 되게 좋아했다고 그러더라고.
음.
고갱이 또 해바라기 고호가 그리, 고호가 그린 해바라기 그림을 좋아했었고.
어, 이게 정신병원 아니야?
이게 그렇지. 정신 요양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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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양원의 이제 뜰, 어, 정원, 정원이지. 정원을 그린 거고. 이거는 귀가 잘린, 그러니까 사실은 귀를 자른 게 아니고 귓볼을 잘랐다 하더라고.
귀 자르고 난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귀, 여기 설명이 돼 있네.
음, 음, 음,
귀를 전체 자른 게 아니라 이 정도, 여기, 여기 귓볼 정도를 잘라, 잘랐다고 그러더라고.
음, 음, 음,
어. 그 자기 자화상이지. 귀가 잘, 고갱하고 싸우고 나서 그때 귀, 귀를, 귓볼을 자르고 난 다음에 병원에서 이제 밴데, 붕대를 감고 이제 퇴원해서 자기 자화상 그린 거야.
음, 음, 음,
음. 이 여자가 그 요한나인 것 같아.
음, 음,
자기 그 테오, 자기 동생의 와이프 요한나.
음, 아, 음,
이 여자가 되게 중요한 인물이지. 나중에 이제 고호의 그 작품을 이렇게 나- 세상에 알리도록 알려지게 한 그런 장본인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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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아들. 이 아들도 테오가 동생 테오가 이제 형 이름을 붙여서 빈센트라고 불렀대.
어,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이 아들이 태어났잖아.
음,
그래가지고 고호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보내준 거야.
음, 이게 어떻게, 어, 아들 태어났다고 축하해주는 그림이네.
이 아들, 아들 태어났을 때, 어, 그치. 너무 이제 밝잖아.
음,
천, 천장에 붙이라고, 어, 이렇게 그려준, 어, 천장에 이렇게.
어, 천장에 붙이라고? 어, 어,
애기가 이제 누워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붙이라고 그려서 보내준 거지.
여우,
아니, 이게 일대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순서대로 돼 있다.
음,
이거는 까마귀가 나는 밀밭.
음,
이것도 되게 유명한 작품이잖아. 이게 이제 자기가 거의 그, 그 고흐가 거의 마지막 마지막 작품은 이제 나무 뿌리가 있는 그건데 이거는 이제 거의 말년에 그려진 그림이지.
음,
이게 죽음을 암시하는 듯한 약간 끊겨진 밀밭 사이의 길, 까마귀며 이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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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원래 고흐가 밀밭에 가가지고 자기가 총으로 쏴가지고 자기 자살했잖아.
음.
자살했다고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제 그게 그런지 아닌지 이제 그거는 미스터리고 하여튼 일단은 자기가 자살 피스톨로 자살을 한 건데 이게 이제 그 가슴을 쏴진 않고 심장을 쏴진 않고 못 쏴고 이게 이제 비껴가고 늑골 이쪽으로 총이 쏴져가지고 되게 이틀 동안 너무너무 고통에 시달리다가 이제 생을 마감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시대, 그 나 연도의 마지막 거의 마지막에 그려진, 그러니까 마지막 작품은 아니고 마지막에 그려진 이 작품이라고.
마지막, 음, 마지막 작품. 음,
음. 그리고 자기 이제 여기는 어, 이게 이것도 되게 유명한 작품이지. 자기의 초상화. 이것도 약간 그지? 거의 마지막에 이렇게 자기 불안한 감정들을 많이 나타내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이렇게 소용돌이들을 치는 이런 거.
음,
아까하고는 좀 틀리잖아. 음, 이렇게.
음.
근데 일단은 고호의 오늘 고호 고호가 있었, 있었던 그 정신 요양원을 한번 방문해 보자고.
오케이. 음, 빨리 가보자.
음. 이 지나는 게 지금 론강인가 봐. 그죠?
음,
어. 론강을 지나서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교황청?
음,
교황청. 교황궁이라고 그러던데 교황궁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여기가 교황, 교황청이 일리로 옮겼었었나?
음.
교황청? 와, 진짜 크구나.
칠십 몇 년간,
그러니까 일곱, 일곱 명의 교황들이 여기서 지냈다고 그랬지?
음, 음.
십사 세기 때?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인가?
그때, 어, 그때 이제 프랑스에 막강한 권력을, 왕권을 가진 왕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되게 프랑스가 강했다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 힘으로 이제 교황을 여기 머물게 했다 그러더라고.
와, 여기 론강도 되게 넓으네. 물도 많고.
저게 그 다리네, 저게, 저게.
어, 오, 저기가 베네젯 다리구나.
응, 응.
끊겨진 다리. 음. 하여튼 정말 이 여기 여, 여기 도시는 야, 전 시가지가 진짜 세계 문화유산이라 할 정도로 정말 다 그냥 문화재급이네, 건물들이.
우리는 들어가지는 않고 그냥 지나갈 거야, 그냥.
어, 그냥 지나가 지나가기만 하자고.
응.
저기 저기 다리는 목동이 또 계시를 받아서 신의 계시를 받고 만든 다리라고.
응,
<laughs> 베네제 다리. 저기가 이제 수리를 많이 막 하고 막 계속 했었는데 그냥 이제 안 내버려 두고 그냥 저기 절반만 어, 스물두 개인가?
응,
저 아치 모양이 스물두 개인가 그랬었는데 다 이제 저기가 무너지고 몇 개만 네 개인가 밖에 안 남았다 그러던데.
응. 아유. 이 다리 보려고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Oh my God. 어.
그 우리는 차를 타고 그냥 지나가면서 보는 걸로.
예.
어, 어, 다리 무너진 다리.
저희 그 다리요. 끊어진 다리.
여기도 입장권을 내고 들어가야 되더라고.
예.
다른 데는 입장권 하나도 안 냈잖아, 다리는. <laughs> 근데 여기는 입장권을 내고 들어가야 되고. 여기가 아마 와, 여기도 그 바위 위에 요새를 만들어 놨네.
Your destination is on the right.
야, 물이 진짜 많다.
Monastery Saint Paul de Morzola may close within one hour of when you arrive.
여기도 비옥할 수밖에 없겠다. 여기는 물도 많고 농사 짓기는 좋고.
Turn right. Then, continue straight.